어떻게 보십니까?
서로 돌진 조합이 좀 섞여 있는 형태다 보니까 양쪽 다 들이박으려 그러면 언제든지 이제 성공권은 좀 있어 보이는데 그런 가운데 보험 장치들도 어느 정도 섞여 있어가지고 서로 밸런스까지도 신경을 썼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런 상황이라면 역시 중요한 거는 약간 선pick으로 나왔던 아리, 그리고 요즘 아리의 카운터, 아리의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는 리산드라 이구도와 그다음에 미드 정글 쪽에서 주도권에 따라서 위아래 이렇게 펼쳐지는 게임이 좀 중요해 보여서 조합보다는 그런 플레이적인 부분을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광동 프릭스와 농심 레드포스의 경기를 지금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심이 5명의 챔피언들이 돌진을 하면 광동 프릭스는 은근히 이즈리얼이 붕 뜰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공과 볼리베어의 value 차이로 좀 나잖아요. 후반 한타 가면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볼리베어가 조금 더 힘을 내서 이즈리얼이 활약할 수 있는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올라오는데요, 광동이.
예, 지금 광동도 힘이 있어요.
맞습니다. 노틸러스 일단 6렙이고.
예. 카이사가 올라오긴 하는데 좀 멀어요.
정조준 긁었습니다.
예, 잠깐만요.
모함이 좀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 안쪽 빠지면서 모함이 당했고요.
예, 아니, 이거 생각보다. 아니, 그리고 광동 프릭스 왜 이렇게 주춤주춤하죠? 전 조금 더 과감하게 뭔가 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애매하네요, 이게.
그렇죠.
근데 우리 정글이 이따 갔을 때는 또 조심해야 돼요.
뒤 이렇게 도착했어.
예! 이쪽으로.
되게 반했습니다만 모함은 전사.
예, 이때가 제일 위험하다는 얘기가 많아요.
네,
예.
맞습니다. 땅굴 쪽에서 우리 상대가 갱각을 안 주네 하고 집을 갔거든요. 그러면 팀원들이 안심해요.
별로 없는 상황인데요.
갑자기 뭐가 넘어오면서 예.
넘어왔어요. top 쪽은 위험합니다.
아래 붙어라! 그러면서 그냥 연계되면은 살기 좀 빡세죠?
그냥 깔끔합니다, 농심.
예. BDD 로밍 플레이 좋았고 뭐 위아래 동시 득점이에요 거의. 이제 드래곤도 드래곤인데 웬만하면 미드 포탑도 좀 지키면서 움직여야 돼요 광동 프릭스.
이거 전투를 좀 잘못해서 데미지를 입고 가면 위험한데.
예, 이게 갑자기 또 예.
근데 긴 메가나르 때문에 일단 농심 뒤로
근데 이게 그럼 메가 타이밍 때 결단을 보통 내리거든요. 이게 메가가 빠지면 턴이 좀 넘어가요 잘못하면.
근데 이미 절반 정도 소진했습니다, 기인이.
예, 그래서 이 메가 타이밍 때 뭘 하든가 아니면 다시 변해버리는데요.
이거 시간이 계속 가는데요.
예.
나르 끝났어요, 메가나르.
드레드 가죠.
그러면 그리고 예, 밀고 들어갔는데 일단은 근데 아직 딜러진이 살아있어요.
이제 전투 시작. 모함전사 정조준
딜러진이 살아있긴 합니다. 광동 프릭스.
대대 살렸습니다.
예, 딜러진이 아직 있어가지고
이거 정리할 수 있는 페이트의 알이거든요.
맞습니다.
페이트로 들어가요, 페이트로 들어가요.
그리고 테디가 계속 때리고 있는데 여기서 지속 데미지가 과연?
자, 그런데 고스도 때리는 구도거든요.
일단
용은 볼리바 먹었고요.
그리고
먹었고.
나머지 전투는요.
동시에 갇혔습니다.
예, 금연상 끝나면
농심.
그리고 다음
이거 테디가 좀 때려잡을 수 있는 구도 나오죠?
테디가 쏘겠죠? 쏘겠죠?
테디는요.
예.
테디가 칸나가 일단 제거.
와우, 광동 프릭스!
약간 순간적으로 이것까지도 쫓아갈 만하거든요.
이게
슬로우 붙이고 예, 살살살살 눈치 보다가
묻혀놨는데 페이트는요. 페이트가 올라오고는 있습니다만은 고스트가 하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예. 뭐 희생이었죠.
그렇죠. 엘림 선수도 뒤 한번 돌아라. 우리 팀 딜러들 오고 있으니까 이런 움직임이었고,
맞아요.
자, 테디가 미드 지역의 미니언을 좀 어느 정도 정리하고 있는 가운데 칸나가 슬쩍 한번 쳐봅니다.
예, 상대가 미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농심 입장에선 기분 나쁘니까 드래곤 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렇게 이즈리얼이 순간 전장 아웃됐죠?
혹시 엘림이?
어떤가요?
와우!
이거를 엘림이
엘림! 아니 협곡의 대도 엘림!
또 한 번 스틸!
오늘 뭔가 날 잡았죠 엘림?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림이.
맞습니다. 광동 프릭스가 미드 리드를 했기 때문에 농심 레드포스는 용을 꼭 가져가는 상황에서 엘림이 큰 거 했습니다.
아는 흐름인데.
오공 정면, 오공 정면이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거든요.
50 돌아요.
10일 한번 걸었습니다.
그다음 라칸이
한 번 더?
잠깐만요. 근데 이게
근데 사용한 게 좀 많죠?
칸나가 뒤잡았어요.
그래서 예, 근데 예, 이게 더 들어갈 수 있는 기반이 나와야 되는데
전투 에포트 위험! 칸나는 어떻게 하나요?
네, 고스트 궁극기 봐야
페이트가 왔거든요. 페이트가!
테디 쪽,
됩니다.
그런데 고스트가 쫓아갔어요.
테디 쪽을 테디를 빠바바 잡았어요. 테디를 일단 잡았고요.
이거 페이트밖에 딜러가 없죠 지금?
기조사!
이러면은 순간적으로 쓸어 담습니다. 농심 레드포스.
페이트도 이미 위험한 상황입니다. 결국 페이트도 잡아버립니다.
와, 이러면 잠깐만요. 이 위치에서 또 그러니까 모함이 최대한
모함이 막나요?
막아내기는 어렵군요. 에이스를 띄웁니다. 농심 레드포스.
그냥 지연시켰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인 것 같아요.
이게 칸나가 존야를 섞어서 방어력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바론도 지금 살살 녹아요.
줄이네요.
예, 그웬 카이사며
캐리어 모함도 시간 있고 엘림도 한 5초 남아있는 상황에서 충분히 마무리 지을 수 있을 듯.
그리고
결국 에이스와 함께 바로 잡았습니다.
광동 프릭스가 일단은 급해가지고 나오긴 나온 것 같은데 그렇다고 좀 먼저 건드리긴 애매해요. 와!
에오?
아, 이거!
칸나의 위치
이거는 건들만 하죠.
그러면 그렇죠.
비리가 올랐습니다. 역시 나르메가 나르!
금연상이고 뭐고 가네!
그냥 날려버립니다. 이거 위치 안 좋았죠?
이거! 농심 레드포스 비상! 이거 드래곤 먹고 빨리 튀어야죠!
PDD 뒤쪽 이동. 그런데 테디가 쫓아갑니다.
예, 드래곤 먹고 튀어야 돼요!
모함이 모함!
모함이
와우, 모함!
광동 모함!
와, 정말 항공모함 나와!
그리고 결국 테디 그만큼 커졌습니다.
네, 정말 엄청납니다.
그렇죠.
광동의 모함.
광동 프릭스 쪽에서는 공성이 가능한 이즈리얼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 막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달려 들어보네요.
금연 아니, 지금 아니 칸나 지금 장판판
상당히 많이 달려 들어보네요. 달려
근데 에포트?
칸나였죠? 아니 그래서 이거?
에포트가 휘집었어요.
근데 약간 마무리가 또 될듯 말듯 포지셔닝.
네, 마무리 오고 있어요. 드레드 BDD?
그리고 테디의 kiting.
근데 그
아니 테디가 또 이쪽에서 밀어내가지고 테디!
전에 테디가
왜 이거 광동에 테디 있거든요. 아니 서로 한 명씩 무슨 무력 절정인 선수들이 막 밀어내면서 상황을 깔아줬는데 조금만 더 해볼까?
모함이 닷줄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예.
대포 미니언 쭉쭉 쏩니다.
페이트가 들어왔다 매우
예, 그래서 페이트의 메이킹 좋고요. 카이사 저렇게 압박해주는 것도 그러면서
지금 칸나 궁 돌았습니다.
닷줄 어떨까요?
열면서 일단 포탑은 깨지고 이게 들어가면 근데 여기서 농심 레드포스도 화력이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지금 미니언도 많고 지금 넥서스가
빨아들입니다. 그런데
고스트가 아래로 뚫고 있는데 일단 마무리 안 됐어요.
예, 그렇죠.
체력은 애매해요.
그래서 에포트가 다시 들어가고 고스트 근데 테디가 들어가면서 테디가
체력은 애매해요. 고스가요. 테디가 두 명째.
테디
테디
테디가 또 한 명.
테디
테디 테디
더블 킬 나를 잡혔습니다만 테디 대기, 테디 대기.
그냥 테디예요.
그 칸나가 왔어요. 칸나가 왔는데
테디가 그런데 칸나
금연상 끝나면은
똑바로 서라 테디.
닷줄 지났어요.
예, 그래서
테디가
테디 아니 테디
아니 그래도 이쪽도 칸나.
설마
예,
막아는 냈습니다만
무력에는 무력으로 막아야 돼요. 아니 근데 진짜 이게
틸러스 궁을 맞고 상체 쪽에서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여기 테디가 다 죽이나 싶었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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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궁 막아 궁 막아 궁 막아.
그웬도 약간 오른쪽.
근데 페이트가 오히려 앞으로
앞으로
예, 근데
비디디 앞 점멸.
비디가 비디 어때?
들어가고 근데 이게 그래서 넘어오는데 여기서부터
전투로 이제 전환
근데 고스 왔어요.
보는데요.
고스트가 뚫었는데요.
그래서 이러면 테디가 터졌어요.
제거는 테디 전사. 아니 이러면
이러면 광동 프릭스 다운되는데요.
농심이 결국은
광동 다운.
이렇게 광동 프릭스의 길까지 잡아냅니다.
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한 방에 농심 레드포스가 진격합니다.
에이스를 만들면서 농심입니다. 44분 45분을 향한 경기.
아니 순간 이니시 멋들어지게 나왔죠?
이러면 끝이죠.
그렇죠. 이게 오히려 광동 프릭스가 더 여유로운 상황에서 오히려 페이트의 playmaking이 나왔는데 그게 농심이 뚫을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네.
자, 순식간에 농심 레드포스가 그 전투 한방에서 전장의 흐름들을 바꿔놨습니다. 결국 쌍두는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넥서스 역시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
마지막일수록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허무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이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됐거든요.
와, 예, 진짜 그 딜러진들 간의 싸움이 참 볼만했죠?
야, 4만 천리를 뚫었는데 이게 그런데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결국에는 뭔가 컨셉이 맞는 밴 픽이 돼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결국엔 붕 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판 어떻게 될지 더 기대가 됩니다.
떨어져.
아리 걸었다. 아리 아리 볼게 아리 볼게 아리 볼게 아리 볼게.
아래도 아래 아래
이제 봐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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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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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미드 가면 끝나.
잘했다. 잘 걸었다. 미드 라인 지켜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잡아 내가 잡을게.
미드 밀어줘, 미드 밀어줘.
아 다행이다. 아 미안.
아, 제발 얘들아.
아 다행이다.
왜 그러냐? 미치겠네.
아니 쌍각을 잘못 잡아서 그래.
다행이다. 잘 좀 걸어봐. 아, 진짜.
목요일에 분석 데스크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이고요. 오늘의 분석 데스크는 빗돌님, 빠른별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빗돌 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빠른별 정민성입니다.
네, 초반 도약이 필요한 농심 레드포스와 광동 프릭스입니다. 1세트는 농심의 승리로 종료됐는데요. 두 팀 모두 밴 픽에서는 뭔가 화끈하고 공격적으로 임할 필요가 있는 조합을 꺼냈어요.
네, 양쪽 다 한타에서 되게 괜찮은 이런 조합 밸런스가 좋은 조합을 선택을 했는데요. 여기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광동의 경우에는 약간 좀 지속딜과 상대방의 이니시에서 좀 살아났을 경우에 어그로 핑퐁이 되면서 조금 더 한타 지속력이 좋은 조합을 선택을 했고요. 농심의 경우에는 한타에서 CC 포커스가 잘 됐을 경우에는 한 번에 터트리면서 파괴력이 강력한 그런 조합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일종의 좀 테디 엔딩이 될 수밖에 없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승패와 상관없이 어느 팀이 이기냐와 상관없이도 결국엔 이즈리얼이 딜을 제대로 넣지 못할 정도로 농심 레드포스가 이즈리얼의 어떤 딜각을 불편하게 만들 거냐, 그게 아니면 이즈리얼이 사전에도 좀 때리는 구도가 나오거나 끝까지 생존하면서 계속 딜을 할 수 있는 구도가 나오냐, 이 싸움으로 귀결되는 느낌이었는데 양팀 다 사실 게임 전체적으로 집중력이 아주 높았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주요 한타에서 상대의 핵심 챔피언의 포커스를 제대로 못하거나 아니면은 상대의 남은 챔피언의 위협적인 CC기 같은 거를 순간적으로 좀 놓쳤다가 거기서부터 한타가 발생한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마지막 순간에 농심 레드포스가 50 카이사는 이전 버전부터 이미 그냥 검증이 끝난 조합이거든요. 50이 원딜, 상대 원딜을 만약에 물 수 있다? 카이사가 상대 탱커와 서포터를 다 그냥 뒤로 하고 돌아가가지고 암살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콤보만 성공시켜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게 농심 레드포스의 그 조합의 기본 장점인데 그거를 마지막 순간 기억을 되찾고 <laughs> 결국에 승리를 <laughs> 가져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장점을 발휘하기까지 두 팀 모두 예열이 필요했던 것 같은데요. 특히나 농심이 리드를 잡게 됐는데 용둥지 근처 한타에서 리드를 내주게 됐습니다. 볼베를 물면서 역공을 허용하게 됐어요.
네, 여기서 농심이 한타 각도 자체는 되게 괜찮게 잘 봤던 것 같아요. 오공이 뒤로 돌면서 싸우려고 했는데 여기서 애매했던 게 용을 조금 더 꺼내서 상대가 들어오는 각을 노렸다든지 아니면 리산드라와 라칸의 위치가 바뀌었다든지 하는 식으로 상대방을 좀 더 물기 좋은 각도가 나왔어야 됐는데 지금 상황을 좀 보게 된다면 그냥 상대의 탱커 라인에 좀 이니시가 떨어지면서 상대의 탱커만 잡고 나머지 이제 지속적인 딜이 안 나오는 이런 구도가 나와서 결국엔 지속딜이 밀리다 보니까 이렇게 한타를 지게 됐거든요.
그렇죠.
이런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농심의 아쉬운 선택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딱 이즈아리가 지금 방금 볼베가 서있던 저 부시에서 데미지를 거의 안 받고 한타가 쭉 지속이 됐었어요.
네네.
이즈리얼도 체력이 조금 깎였던 거는 저 멀리서 그앤이 던졌던 바느질 맞은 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저런 한타만 안 하면 되는데 농심 레드포스가 여기서는 그 부분을 좀 놓쳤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광동 프릭스가 이전에 있었던 손해를 만회하게 됐는데요. 그런데 미드에서 무리한 판단이 이어졌고 결국에 미끄러지게 됐습니다. 농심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농심의 큰 그림을 이거는 광동이 못 읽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요약하면 될 것 같아요. 50이 계속 숨어 있잖아요. 여기서. 처음부터 아까 카이사도 앞무빙을 하고 상대를 그냥 끌어당긴 거였고 이것조차도 미끼 플레이였어요. 이렇게 크게 도는 꼼꼼함까지 드레드 선수가 보여주면서 50 특유의 엄청난 은신과 대시를 통해서 이즈리얼을 물었고 여기서부터는 그냥 50 카이사 이즈리얼만 바라보니까 이즈리얼 뭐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일단 여기서 농심이 굉장히 잘 싸웠던 게 이전 한타랑은 다르게 좀 뭔가 스킬 연계도 훨씬 더 깔끔하게 들어갔고 한타 각도를 보는 데 있어서 이전 한타들에서는 약간 조금 뭔가 아쉽게 아 이게 조금만 더 연계를 잘했으면 저 상대를 쉽게 터뜨렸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부분이 약간 아쉬웠던 게 결국에 마지막 한타에서 보완이 제대로 되면서 리산드라도 제대로 들어가고 나머지 챔피언들도 뭐 제대로 뒷각을 보면서 한타를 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농심의 조합을 살펴보면 제대로 된 한 방을 때릴 수 있느냐 없느냐였는데 농심이 마지막에 해내면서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POG 만나보시죠.
그웬 칸나.
칸나.
POG 뽑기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laughs>
예, 정말 정말 그랬는데 그래도 일단 한타 부분 부분에서 앞에서 탱커 역할도 제대로 해주면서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넣었기 때문에 예, 좋은 모습 보여줬죠.
그렇죠. 그리고 그에는 너프가 있긴 있었어도 여전히 굉장히 고tier 챔피언이라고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 특유의 만들 수 있는 한타 각각도 top에서 캐리력 있는 돌진형 AP 챔피언이다. 이런 유니크한 부분은 앞으로 이렇게 칸나 선수처럼 자신감 있게 쓸 수 있는 선수와 팀에게는 저는 엄청난 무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니시가 좀 약간 애매하게 들어가면서 끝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칸나 선수가 제대로 그 텔레포트를 쓰면서 순간이동을 쓰면서 각을 만들어줬고요.
농심이 이긴 한타의 대부분은 결국에는 농심이 칸나 선수를 중심으로 애초에 큰 그림을 그렸어요. 한 번의 돌진으로는 상대가 생존할 수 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전체적으로 상대를 포위할 수 있는 포지셔닝을 어떻게든 하자.
네.
예, 그런 플랜을 잘 수행했기 때문에 이긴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13표 중 8표를 받은 칸나 선수가 그웬으로 세트 POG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전원표 획득. 네, 이것도 굉장히 <laughs> 특이한 그런 상황이죠.
굉장히 의미 있다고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또 선수들 모두 좋은 역할을 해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농심이 이렇게 후반 날카로운 반격으로 1세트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어지는 2세트 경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올라프?
예, 뭐가 됐든 좀 센 걸로 대응하지 않을까.
예.
그냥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 좀 예상되는. 그러니까 그웬이 너프 전에도 그웬 케일 구도에서 케일이 좀 기분 좋다라는 얘기가 많았거든요. 근데 너프까지 지금은 된 상황이라, 그러니까 뭐가 됐든 AD가 좀 필요한데 그냥 무난한 비에고를 할 거냐 아니면 좀 딴 걸 할 거냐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광동 프릭스와 농심 레드포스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농심 레드포스가 리산드라 비에고가 대표적으로 MSI 때도 화제가 됐던 조합이고 한 명 점사하기에 진짜 좋은 조합 형태인데 케일 궁이나 탐켄치가 잘만 어떻게 쓰여지면은 그거의 카운터도 아주 잘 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이번 경기는 엘림 또한 초반에 좀 개입력을 많이 보여줘야 되는 게 이전 경기는 정글러 동선이 반대로 됐거든요.
달려듭니다.
예, 처음엔 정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점멸 잘 뺐죠 일단.
네.
그렇죠. 볼리베어가 위쪽에서 한번 밀렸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다는 것을 거의 확실하게 알고 있는 드레드가 top ganking을 노리는데
한번
알고도 당하면 좀 아플 수 있는데 달려들었습니다만 결국은
볼리베어가 필살기를 쓰고
했죠?
고세 잡아냅니다.
싶다. 예. 필살기 쓸각이 딱 나왔네요. 저 점멸 쓸각이.
그렇죠. 볼리베어는 6렙 전에 이렇게 점멸 교환을 하면서 이 스노우볼을 바탕으로 쭉쭉 굴렸어야 됐고 농심 bottom 듀오가 조금은 아니랬죠.
그렇죠.
다시 보시죠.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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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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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뿌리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돼? 나이스!
리산드라까지 와 있기 때문에 이게 리산드라까지 와 있어서 3대 2예요.
그렇죠.
이거 엘림도 판단해야 될 것 같은데 BDD 도착.
예. K0 빠지면 예.
케일이 점멸까지 썼기 때문에 무조건
아 이러면
김이요
죽고
그리고 이거 터지기 시작하면 잘못되면 이거 그냥 대형 참사인데요.
엘림까지 뒤쪽 탈출 경로를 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미드와의 의사소통도 중요했거든요.
예. 그리고 볼리베어다.
볼리베어?
예.
고스트는 일단 여기서 테디에게 잡힙니다.
와. 원래
이거는 노릴 수 있을 만한 거리인데 테디가 위험하네요.
이러면
테디는 점멸이 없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죠?
뒤쪽으로 테디가 그냥 나가지 않았습니다만 결국 여기서 테디가 끊깁니다.
와. 아 그래서 지금 BDD의 활동 반경이 엄청 넓죠?
장난 아니네요. top으로 갔다가 bottom으로 갔다가 대처를 광동도 해줬습니다.
아 문제는
테디가 그리고 bottom 지역으로 복귀를 합니다. 자, 드레드 여전히 BDD도 모함과 엘림의 뒤를 좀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BDD가 먼저 계속
예, 계속 도전.
얼려놨습니다. 그리고 카이사 도착!
열어주죠.
그래서 이게 만약 터지면 이게 리산드라 비에고 콤보가 나오기 시작하면 못 막아요, 잘.
뒤에 왔는데 에포트가 먼저 물었죠? 아, 또 뛰었네요.
이게 연달아 터지기 때문에 테디를
엘림까지. 테디는요.
점멸 없거든요.
잡히면 절대 안 되는데, 예.
BDD가
예.
그리고 케일, 긴.
뒤에서 와서
전투를 더 열 수 있나요?
뺨을 한번, 아, 이게 10렙 케일이라
그렇죠.
아, 아직은
이게 조금 애매하거든요, 지금.
거리가.
아직 천사강림이 아니라 이게
엘림이 그래서 뛰긴 뛰는데 아, 타짜네요.
예.
달렸는데 에포트 BDD가 뒤쪽에 있습니다. 페이트가 길을 막고 있습니다. 메우고 지나갔고
갑자기 BDD가 옆구리에서 들어올 것 같기도 한데 뭔가 눈치가 갑자기 열릴 것 같은데 안쪽에서 일단 드래곤은 먹었고 그렇죠.
들어와 에포트가 뜁니다. 일단은 드래곤을 먹었습니다만 다음 전투는요.
한타만 잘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 광동 프릭스.
빠져나갈 수 있나요?
긴 궁극기 쓰면서 BDD가 올렸어요.
예.
BDD를 약간은 애매하게 잡았고요.
BDD의 핑퐁. 근데 여기서 핑퐁이 잘못되고 테디가 때리며 그리고 와!
BDD 탈출하면 BDD 잡았어요. 잡았어요. 광동.
광동 프릭스!
이러면은 드래곤 잡고 상대편까지 3명 제거.
그리고 광동은 멈추지 않는다. 광동은 계속 달리고 싶다.
22분까지 참았으면 달려야죠.
예, 광동은 달리고 싶어요. 그럼 바론으로 가야죠. 못 먹어도 go!
그래서 밑으로 쭉쭉 올라갑니다. 체력은 일단 많이 빠지긴 했었습니다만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20여 초의 공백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농심 레드포스도 드래곤을 좀 너무 격하게 쳐가지고 이미 체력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 상황 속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는데 이
혹시 고스트가
근데 이게
체력을
궁이 있거든요.
농심 이게 이상적인 판단일까요?
참 애매하네요.
2대 5거든요.
<laughs> 그래서
야, 이러면 광동 프릭스 봤습니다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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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리산 노고, 리산 노고. 비에고 노고, 비에고 노고. 바론 가야 될 듯.
밀어내고 근데 또 버스트 하자니 비에고가 왔다 갔다 거릴 텐데 그러니까 비에고랑 강타 싸움에서 괜히 뺏기면은 또 난리 나거든요, 이게.
그렇죠.
쳤어요.
광동도? 아, 광동도 뺏기면 안 돼요, 이거.
약간 애매한데 그러면서 순간 먹어요.
일단 금연상하면서 버스트? 와, 이러면
야, 먹었어요. 전투를 추가.
그리고 몸이 앞으로 쏠렸죠, 상가 쪽으로.
K K이 궁 빠진 상태에서 K 잡혔고
그런데 다음 뒤는요. 긴전사
근데 드레드가 뺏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예, 몸 갈아타고 막 난리치면은 약간 지금 진영 바꾸고 근데 테디가 아직 버텨주고 있으니까.
드레드가 한 번 더 위쪽으로 바라봅니다. 체력 좀 떨어진 선수 상대편에 있어요.
근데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몸 갈아타요.
달려들었죠.
몸 갈아타요 이거.
보스 궁극기.
그리고 위쪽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페이트 쪽 간다.
예, 이러면 한 명씩 쓸립니다.
여기 레드 쪽 진영이거든요.
뒤에 돌립니다.
와, 이거 외통수예요, 외통수.
더블 킬 나왔고 페이트도 상당히 위험한 거리.
일로 와.
결국은 이 페이트의 존재도 지워버립니다.
예. 네.
신경 쓰이겠는데요. 근데 뒤쪽에 와드가 정확하게 인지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죠. 미드 1차 포탑에 있는 와드가 다 체크가 됐거든요. 광동의
근데
옵니다.
움직임.
바론도 뭔가 일단 바론을 리셋.
바론이 근데 정면
바론 리셋되고 리산드라 와서
전투가 직자니까 뒤를 물었죠.
뒤 몰려요.
뒤쪽 근데 한번 일단 쓰고 근데 빠졌을 때
버텼고요.
네.
밀고 들어와요.
이
이제
보스 판나가 딜해요.
다음은요.
밀고 들어와요.
딜이요.
이제 다시 한번 또 옷 갈아입습니다. 이러면 예.
달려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드레드가 이미 그 옷을 날렵하게 바꿔 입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준비합니다. 이 영혼의 힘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지금 볼베가 있긴 한데
일단 에포트를 갖고.
오,
예. 테디가 최대한 좀 어떻게 쏴대야죠.
테디가
어떻게 좀. 아, 근데 볼베가 이게 궁이랑 점멸이 다 없어가지고.
네, 테디 앞점멸?
예, 그래서 약간 어그로를 끌면서 최대한 어떻게 좀 막고 싶은데 광동 프릭스도 막고 싶은데 아, 이걸 어떻게 좀 막아내거나 좀 상대를 잡아야 되는데.
어두워요. 어두워요. 바로는 고스가 계속 치면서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아, 이러면 바론까지 잡아냅니다.
아, 예.
농심.
그대로 경기 끝날 수 있는 환경이에요. 달려들었는데
그나마 좀 밀어내고 싶은 건데
근데 이렇게 밀어내는 와중에 웨이브 클리어가 안
갑자기 여기가 문제!
비상!
들어가자마자 나머지 전사! 이러면 테디까지 사라졌습니다.
비상!
이러면 경기 그대로 끝낼 수 있으면 환경이 열렸어요.
이거 뚫렸습니다.
라인 클리어 어떻게 하나요?
이거 케일이 그럼 다 막아야 되는데 뭐 K16 저희가 강조도 안 했었고요. 이거 사실 근데 케일이 어떻게 뺨으로 이거 광역 뺨으로
일단 엘림이 먼저 그리고 케이스가 아하
하나요? 갈아탑니다.
케일이 뺨을 치기에는 어떻게 하늘을 뺨을 치겠어요. 이게 지금 너무 이게 하늘이 덮였습니다. 그냥 예.
손바닥만 나갑니다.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잠깐만 이민 기는 그대로 사라지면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이드보다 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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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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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끝낼만해 끝낼만해.
오 나이스. 야 K 공 있어?
알아.
괜찮아 괜찮아. 에 드론 보면 돼.
2입으로 끝낼 수 있어 우리? 어때?
할만하지 않냐?
보면서 해 보면서 해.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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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위에 타워부터 해보자. 위에 타워부터.
상성이가 안무미 쳐줘 그러면.
야 아리 초식에 아리 나 K 압박 한번 줄게.
나 W 없어. 나 W 없어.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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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앞에 타워 쳐자. 타워 타워 치면
K 공 있다. K 마크 해줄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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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이스.
야 K를 좀 죽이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K를 죽이자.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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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죽여도 돼? 죽여도 돼?
죽이자. 와, 아 진짜.
야, 한숨이 여러 가지를 말해주네요.
그렇죠. 말 그대로 오랜만에 이겼잖아요.
예.
그렇죠. 오늘 경기 또 one side한 경기가 아니라 저렇게 그래프가 한 번씩 꼭 꺾였어요.
그러니까 뭐 사실 뭐 광동 프릭스와 농심이 이번 서머 들어와서 약간 비슷한 흐름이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었던 것처럼 패배했을지라도 농심도 가능성 정도는 어느 정도 보였던 이번 여름의 출발이었는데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 속에서 결국 농심이 두 번째 세트까지 잡아내면서 2대 0으로 경기를 마감을 지었습니다.
네, 농심이 서머 첫 승을 거뒀습니다. 농심의 조합은 1세트와 비슷했는데요. 결과도 1세트와 마찬가지로 승리였어요.
네, 양팀 모두 조합 자체를 아주 틀어버린다보다는 이제 기본 컨셉을 가져가면서 이제 밴에 맞춰서 좀 유동적으로 조합을 바꿨다라는 느낌이 강했죠. 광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즈리얼 엔딩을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어서 노티레이니시보다는 탐켄치로 한 번 더 세이브하는 게 본인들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는지 탐켄치를 빠르게 뽑았고, 또 이제 50을 밴을 함으로써 카이사의 진입각을 상대가 조금 더 어렵게 만들겠다. 그리고 볼리베어는 전 경기와 픽은 그대로지만 조금 더 적극적인 초반 개입을 하고 top에 이제 케일로 안정적인, 나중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타이밍에도 원하는 한타를 잘 풀어낼 수 있게 했는데, 전체적으로 농심 레드포스는 그냥 했던 조합 좀 더 좀 손쉽게 한 느낌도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정말 이전 경기랑 약간 어떻게 비슷하지만 광동이 조금 더 변수를 좀 차단하면서 본인들의 약간 들어오는 조합의 카운터 느낌의 이런 조합을 좀 완성을 시켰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게임은 전체적으로 그 BDD의 리산드라가 게임을 많이 휘저어 놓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저희가 뭐 분석 때에도 설명을 해드릴 거지만 그런 BDD의 리산드라를 놓친 부분에 있어서 뭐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리산드라가 피했던 것도 있지만 리산드라가 저런 플레이를 할 거라고 광동이 좀 배제를 하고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근데 집중력을 잃었다라고 표현하죠.
네.
그 부분에 대해 놓친 걸 극대화시키는 이득을 농심이 몇 번을 했기 때문에 농심이 중간에 한번 좀 더 농심 팬분들 쫄깃하게 찬물에 한번 면 한번 헹궈서 <laughs> 네, 약간 이렇게 뒤집히는 상황도 만들어지지만 그렇게 앞에 쌓아놨던 걸로 결국엔 이길 수 있는 힘도 잘 보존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용한타부터, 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번 세트 승리의 중심에는 BDD 선수가 있었는데요. top bottom을 번갈아 찔러주면서 스노우볼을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top 쪽으로 먼저 향했었죠?
예, 일단 여기서도 보시면 양쪽 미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로 서포터의 도움을 받은 다음에 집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었거든요. 여기선 아리는 먼저 도움을 받고 집을 가고요. 늦게 온 라칸이 리산드라를 도와주면서 라인을 밀어줍니다. 같이 밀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리산드라도 집을 가고 아리도 집을 갔다가 이제 서로 전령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싸움인데 라칸이 bottom 시야에 체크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광동 입장에서는 아 이거 리산드라도 집 갔겠구나라고 생각을 좀 너무 쉽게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산드라 실제로 이제 1400골드 양피지도 나오는 타이밍이었고 여기서 만약에 확실한 이득 못 보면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리는 정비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오히려 전령힘 싸움에서 꼬일 수도 있는 거였거든요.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top의 확실한 각을 보고 이제 이런 선택을 농심 레드포스는 했고 또 리산드라 특유의 아예 뒤로 돌아오는 갱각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2대2 상황이었다면 볼리베어의 역갱 때문에 환상의 한 수가 되면서 역으로 이제 광동 프릭스가 대박날 수도 있었겠지만 저런 변칙적인 로밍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아예 좀 배제했던 거 이게 또 광동의 미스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BDD 선수가 또 어떻게 보면 잘했던 게 저 플레이가 만약에 안 먹혔을 경우에는 본인의 한 웨이브 정도를 버리고 그다음에 이제 전령을 준비하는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본인이 손해볼 수도 있는 플레이였는데 이런 플레이도 좀 감안을 하면서 어떻게 막 좋은 상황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전 더 대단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팀을 위해서 여기저기 뛰어다녔던 BDD 선수인데요. 이어서 bottom 쪽으로 향했는데 역시나 광동 프릭스 선수들이 이 점을 놓쳤죠.
네, 이거는 사전에 팀적인 움직임의 퀄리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지금 보시면 탐켄치 같은 경우에는 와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점프 shard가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즈리얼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타곤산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미드의 모습을 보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라칸 입장에서는 완전 프리한 상태로 시야석에 있는 와드 3개를 다 적정글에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이러면은 그 뒤에 뭐 교전 디테일이나 여러 가지도 중요하겠지만 대부분 이 전장에서 싸우는 싸움은 무조건 농심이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싸움에서 크게 뭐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고 주거니 받거니 했지만 여기서 서로 흩어지는 순간부터 정보적인 면에서 농심 레드포스가 무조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아이템도 굉장히 잘 나온 농심 쪽에서 싸움을 걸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도 정말 과감한 그렇게 탐켄치를 무는 판단이 너무 좋았거든요. 지금 헤르메스의 뭐 발걸음도 나와 있는 상태고 탐켄치가 뭐 좀 잡기 힘들다고 판단이 들 수도 있었는데 농심의 과감한 선택으로 큰 이득을 가져가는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죠. 그 와중에 이제 아리와 이즈리얼이 각각 mid bottom에 보였고 오는 길목에도 본인들이 와드가 딱딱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숫자 싸움을 확신을 갖고 빠른 템포로 플레이를 할 수 있었고 어떻게 보면 리산드라라는 챔피언 자체가 저렇게 한 명 1.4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챔피언 조합상으로도 해야 되는 플레이를 저는 서포터의 아주 좋은 사전작업과 더불어서 잘 해낸 농심 레드포스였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쫄깃한 순간이 있긴 있었지만 결국 농심 레드포스가 영혼도 먹고 바론도 먹으면서 게임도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세트 POG 함께 만나보시죠. 야, BDD가 첫 POG입니다.
아, 역시 BDD.
농심 레드포스의 귀중한 승리와 함께요.
그렇죠. 일단은 광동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게임이 장기전으로 갈 경우에는 뭐 상대방의 이니시를 어느 정도 막아내는 챔피언도 있었고 좀 게임 자체가 쉬워질 수도 있었는데 BDD가 초중반부터 게임을 그냥 top, bottom 어디 할 것 없이 다 풀어주면서 게임 자체가 굉장히 쉽게 갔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픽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저 리산드라로부터 시작되는 1.4를 상대가 많이 좀 신경 쓰게, 그러니까 탐켄치 같은 거를 강요한 느낌도 있었던 데다가 여기서 이제 이즈리얼을 한번 넣어서 잡아내는 장면도 그렇고, 특히 상대가 아리를 거의 뭐 이제 선pick으로 전략적으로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완전히 묶어주고 오히려 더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 이거는 팀적인 면에서도 의미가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정말 오늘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팀적으로도 그 BDD 선수가 또 어느 정도 폼이 많이 올라왔다 이런 느낌으로도 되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서도 앞으로 나왔던 이즈리얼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BDD 선수가 11표를 획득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